안녕하세요. 중고 스크린골프의 모든 것 주호골프입니다. 저희 주호골프는 중고 스크린골프 설치 시에도 양타, 스윙 플레이트 등 다양한 옵션 추가가 가능합니다. 자사는 옵션이 추가된 다양한 장비를 인수하여 정비 후 납품하고 있습니다. 주호골프는 철저한 재고 관리를 통해 주요 옵션 장비를 항상 일정 수량 보유하고 있어 고객님의 선택폭이 넓습니다. 오늘은 골프존 비전플러스 스윙 플레이트형 철거 및 인수 사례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골프존 비전플러스 장비 특징. 골프존 비전플러스는 직관적인 사용법으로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한 모델입니다. 특히 두 개의 천정 센서가 탑재되어 공과 클럽 데이터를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번에 인수한 장비는 스윙 플레이트 옵션이 추가된 모델로 스윙 플레이트는 실제 게임 상황에 맞춰 지형 각도를 자동으로 조절하여 더욱 몰입감 있는 플레이를 제공하는 고급 사양입니다. 또한 양타 기능까지 포함된 장비도 함께 인수하였습니다. 철거 및 인수 절차. 철거 전 주호골프는 인수할 장비를 반드시 외관 상태, 관리 상태, 시스템 작동 여부 등 꼼꼼히 검수합니다. 리페어가 불가능하거나 정비 후 성능 보장이 어려운 장비는 과감히 인수하지 않습니다. 이번 현장은 장비 상태가 매우 우수하여 인수를 결정하였고 영업 종료일에 맞춰 철거 일정을 조율하였습니다. 철거 작업은 반드시 숙련된 기술자가 진행해야 합니다. 특히 스윙 플레이트가 포함된 현장은 작업 난이도가 높기 때문에 주호골프 철거 전문팀이 직접 출동하여 신속하고 안전하게 철거를 진행하였습니다. 철거는 다음과 같이 팀을 나눠 진행합니다. 천장팀 천정 센서, 레이저 프로젝터 해체, 바닥팀 콘솔 피씨 자동 볼배급 장치 등 해체. 철거가 완료되면 장비를 안전하게 포장 후 현장을 깨끗하게 정리하는 것까지 책임지고 마무리합니다. 리페어 및 재정비 과정. 철거된 장비는 주호골프 리페어와 전문 에이에스 업체와의 협업을 통해 최상급 중고 장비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특히 스윙 플레이트는 유압 보충과 세밀한 정비가 필요하기 때문에 바로 전문 리페어 업체에 입고하여 완벽하게 정비를 진행합니다. 주호골프의 강점. 직접 검수하여 눈으로 확인된 장비만 인수. 최상급 중고 장비만 선별하여 판매. 다양한 브랜드 및 옵션 재고 보유. 전국 철거 및 설치 가능. 스윙 플레이트, 양타 등 고급 옵션 장착 장비 상시 보유. 스크린골프 장비 철거 및 설치 옵션 추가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 주호골프는 전국 어디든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